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제가 궁통보감이라는 강의를 아, 유튜브에 올릴 예정이고요. 이것은 궁통보감 강의 아, 안내입니다. 그래서 궁통보감이라는 사주명리학의 고전을 아, 다루고자 합니다. 이제 원본에 있는 한문을 한자 한자 해석하고요. 짚어가면서 또 추구해서 격에 관한 설명도 덧붙이고 고려할 만한 것이 있으면 또 이제 현대적인 해석도 가미하고자 합니다. 제가 궁통보감을 아, 유튜브에 강의를 해보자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은 에, 그 유튜브에 제가 사주명리학 강의를 지속적으로 올리고 싶어서입니다. 에, 흐름이 좀 긴 콘텐츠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아, 또 이렇게 사주 원전, 고전에 관한 강의가 또 사주명리학을 조금 학문적으로 공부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입니다. 궁통보감은 이제 사주명리학의 고전 필독서들 다른 책들보다는 좀 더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 사주명리학의 필독서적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이 궁통보감은 중국의 청나라의 여춘태라는 분이 그 이전에 일선의 술사들에게서 돌아다니던 난강망이라는 책을 편집한 책입니다. 난강망은 어, 어, 원저자는 작자 미상이에요. 그래서 어, 책에 이제 예시되어 있는 사주명조가 어, 명나라 어, 사람들이 많고 또는 그 관직이나 이런 거의 명칭이 명나라 때의 명칭이 많은 것으로 봐서 명대의 저작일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합니다. 이것을 청대의 여춘태라는 분이 편찬해서 지금의 모습으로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중화민국의 대표적인 자평명리학자 서락오는 이 궁통보감의 평주를 쓰셨어요. 그 궁통보감 평주의 법례라는 곳에서 이 여춘태라는 분에 관해서 아, 이 사람은 청나라 사람이고 광서 황제 시대에 활발하게 연구하고 활동하였다고 합니다. 여춘태 이분은 명리를 직업으로 하는 술사가 아니고 유학자일 가능성이 많다. 여춘태는 궁통보감 서문에서 아, 내가 시문을 수집을 할 때 여러 명학서를 공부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친구가 와서 이 난강망이라는 책을 보여주면서 좀 간편하고 쉽고 확실하고 분명한 이론을 이렇게 저술을 해서 사주명리학을 공부하는 후학들에게 모범이 되도록 출판을 좀 해봐라 이렇게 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춘태 이분이 이 난강망이란 책을 이렇게 탁 펴보니까 그 논의가 우수하고 상세하고 오행생극과 그, 어, 팔괘 착종의 오묘한 묘가 있음을 알았다. 그래서 번잡한 것은 버리고 생략된 것은 더하고, 그래서 사람이 손바닥을 이렇게, 음, 가리키는 것처럼 분명하고 쉽게 알 수 있도록 편집을 한 것이다 라고 여춘태가 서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책의 가치를 아, 진정한 명학의, 명리학의 진함이고 자평명리학의 모범서이다. 그러니 내가 이것을 이름을 난강망이란 이름에서 궁통보감으로 아, 고쳤다 라고 출판 동기를 밝히고 있습니다. 궁통보감이라는 책은, 어, 구성이 권 일, 권 이, 권 삼 이렇게 있는데요. 이제 권 일의 갑을, 병정 이렇게 해서, 어, 각각 십간의, 어, 열두 달의 희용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십이 개월로 구분해서 아, 갑목이 인월에는 무엇이 있어야 능력이 있고 과거 급제하고, 어, 부귀한다, 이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궁통보감은, 어, 대개는 오행의 이론에 충실해서, 어, 그 십간을 기준으로 십이 개월의 기후변화와 그 다음에, 어, 사주팔자의 다른 간지와의 상생 상극에 관한 관계를 설명을 하고, 또 이제 일간과 월령의 한난조습에 근거해서 희용을 추론하고 있습니다. 또 궁통보감은 오행 이론 이외에도 이제 사주팔자와, 어, 풍수, 지리가 이제 상호 영향을 미친다, 이런 설명도 간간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주명리학을 공부하면서 이제 필독서가 뭐 적천수, 천미, 자평진전, 궁통보감 이렇게 꼽고 더 현대적인 저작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어, 공부하기에 제일 먼저 궁통보감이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고, 그리고, 어, 제일 먼저 좀 읽어봐야 할 그런 필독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궁통보감은 그 사주명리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되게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옛 수사, 술사들이 이제 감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늘 가지고 다녔던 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한 현재의 사주 감명에도 실제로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에 강의를 올리기 위해서, 어, 교재가 필요해서 이제 제가 궁통보감을 번역을 하고 아주 소량을 출판하였습니다. 그 이제 이런 책을 제가 이제 출판 교재로 쓰기 위해서, 오직 유튜브 교재로 쓰기 위해서 출판했는데요. 이제 시중에 출판된 책들은 그 너무 이제 내용이 방대하고 원전보다 이제 그 어, 저서 번역자인 술사 선생님들의 그 해설과 사주풀이가 굉장히 많아서 제가 강의 교재를 선택하기는 좀 부적절했고, 또 이제 이렇게 어, 적당한 책도 출판사와 저자의 그 허락을 받아야 하고 이렇게 복잡한 절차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 나중에 이제 번역 시비가 또 표절 시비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그냥 아, 제가 그냥 직접 번역하고 출판을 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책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의역보단 직역의 원칙이고요. 강의에서 설명을 할 수 있으니까 행간에 많은 의미를 생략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 어, 저희 교재가 필요하시면 이제 연락을 이쪽으로 주시면 설명을 드리고요. 이도 불편하시다 그러면 어, 저희 전화로 연락 주시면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어, 궁통보감 원전 강의를 유튜브에 올릴 것이고요. 여러분의 시청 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